지금 재생 중인 노래의 가사를 실시간으로 전부 보여주는 기능이나 친구나 가족의 사진을 넣어놓고 기분 좋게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마음을 다잡고자 명언을 띄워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행 갈 때 연착 알림이나 남은 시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이 개꿀 활용법과 미리 알림보다 훨씬 효율적인 다이내믹 알림 사용 방법까지 개꿀팁 선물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네, 축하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전 영상인 다이내믹 아일랜드 이백 퍼센트 활용법 영상의 조회수가 백만 회 정도 나왔는데요. 그때 못 보여드린 기능들이 진짜 굉장히 많거든요. 중요한 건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은 아이폰 사용자의 무려 구십구 퍼센트나 모를 내용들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 이 십수년차 앱등이인 저도요, 솔직히 거의 다 몰랐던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웬걸 말도 못하게 유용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기가 막히니까요, 턱 빠질 준비하시고요. 내용이 좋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용이 안 좋아도 해주셔야 돼요. 왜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요. 아무런 댓글에 남겨주신 분 한 분을 추첨해서 제가 필립스 전기면도기를 드릴 예정이기 때문이에요. 자, 어쨌든 일단 전 영상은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전 영상을 보시면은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꾹 눌러서 앱 바로 가기를 한다든지 펫을 키우는 재미를 느낀다든지 혹은 실시간 경기 스케줄 확인, 그것도 아니면 각종 게임까지 이 다양한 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꿀팁들 한번 알아봤고요. 추가로 기본적인 사용 방법들을 아주 아주 자세히 알아봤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해당 영상에 댓글들을 자꾸 남기더라고요. 엠알님 영상 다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해봤더니 전 영상에서 큰 비중을 차지했던 이 락 런처 어플, 여기 무려 만 삼천 원짜리 유료 어플로 탈바꿈됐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웬만한 기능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락런처 앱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요, 굉장히 재미있는 여섯 가지 어플을 갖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첫 번째 앱은 플라이티라는 어플인데요. 자, 이렇게 앱스토어에 플라이티라고 검색하시고 어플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어플을 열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뭐 유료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그냥 X를 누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무료 어플이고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들 여행 가기 전에 항공편이 나오잖아요. 그걸 그대로 이 아래에다가 적어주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확인해 보시면 위쪽에 뜨거든요. 요거를 누르시면 바로 이 비행기 모양, 우리가 비행기에서 많이 보는 그 화면 있죠? 그런 게 나오게 되고, 우선 재밌는 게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가 있는데 우측 상단에 지도 모양을 누르게 되면 자, 이 투디 지도 같은 이런 느낌으로 바뀌게 되고, 다시 한번 이 지도 모양을 누르면 지구본 모양으로 바뀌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지구본입니다. 왜냐? 실제 밤이 어딘지 낮이 어딘지 이런 걸 한 번에 볼 수가 있기 때문이고, 확대하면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자세한 지도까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리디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이 서울에서 이스탄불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경로가 쭉 나오게 되고 예상 경로와 현재 경로가 이렇게 나오게 있는데, 이 지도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확대가 돼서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데, 왼쪽 위에는 보시면 현재 시속, 오른쪽 위에는 고도가 정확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를 그대로 반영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원래 예상 경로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직진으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축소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른 비행기도 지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 이 구름 모양이 있는데 이것도 재밌거든요. 구름 모양을 누르게 되면 현재 날씨가 나오게 돼요. 왼쪽 상단에는 레인, 그 다음 스노우. 자, 이제 하단의 메뉴들 쪽 보시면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 라이브 쉐어를 눌러가지고 플라이트 정보를 링크로 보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카카오톡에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 상대방이 눌러서 봤을 때 아, 현재 지금 얘가 여기 있구나, 도착 예정 시간이라 이 자세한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걱정을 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플 하단에 내려보시면 원래 이 비행기가 출발해야 되는 시간이 나와 있고 이게 얼마나 지금 연착이 됐는지 아니면 빨리 왔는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도착 시간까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 터미널 일에서 차된다 이런 것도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고 원래는 도착해서 캐리어 찾는 데까지 나와 있는데 얘는 아직 정보가 업데이트가 안 된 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보시면요, 내 시트 좌석 같은 것도 미리 등록을 할 수가 있고 시차는 여섯 시간 난다, 도착지 날씨는 지금 영하 일 도다 이런 것까지 확실히 볼 수가 있으며 이런 것도 재밌는데 이거는 이제 프로 모드에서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당 항공사와 해당 항공편 이런 것들이 최근 두 달 동안 얼마나 연착이 됐는지 이런 걸 쭉 정리해서 확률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 굉장히 좋고 프로 버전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시고요. 원래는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에 떠야 되는데 지금 안 뜨는 이유가 뭐냐, 세 시간만 무료입니다. 보시면 다이나믹 아일랜드에 스타팅하고 나서 세 시간 동안만 쓸 수 있다. 지금 누르게 되면 유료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비행기 출발 한 세 시간 전쯤에 요거를 딱 켜놓으신 다음에 비행기 만약에 연착이 된다 그럼 바로 알림을 알려주거든요. 그럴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도 있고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정말 괜찮은 어플이기 때문에 여행 갈 때만 딱 맞춰서 구독을 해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유료 버전을 사용하시게 되면 구름 모양을 눌렀을 때 글로벌 위성 날씨를 확인할 수 있고요. 비가 오는 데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눈이 오는 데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착지는 어떻게 비가 오나 안 오나 확인해 봤을 때 괜찮네요. 이런 것도 추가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다이내믹 아일랜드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비행 시간이 나오게 되고요. 눌렀을 때 아주 자세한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분 일찍 출발했고 이십팔 분 일찍 도착할 예정이에요. 비행 시간은 열 시간 오십사 분이 남았습니다. 다음 알아볼 건 다이내믹 아일랜드 노트인데요. 자, 우선 앱스토어에 다이내믹 아일랜드 노트를 검색하시면 정확한 명칭은 다이내믹 아일랜드 Note and Memo거든요. 이거를 다운 받으시고 열기를 누르시면 준비는 끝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세 개까지 다이내믹 아일랜드에 올려놓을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를 써놓고 닫았을 때 상단에 삼이라는 숫자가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길게 누르게 되면 제가 써놓은 첫 번째 메모, 다이내믹 아일랜드 꿀팁 기획, 다음 메모, 영상 유익하다면 다음 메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써놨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걸 다 했다 그럼 delete를 눌러서 지울 수도 있고요. 이동하고 싶다면 그냥 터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간단히 지울 수도 있고요. 여기 아무거나 써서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이제 뭘 보고 있다가 아, 이 내용을 내가 메모장에 넣어놔야겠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서 오른쪽에 넘겨보시면 공유가 있거든요. 공유를 눌러서 다이나믹 노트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길게 눌렀을 때 맨 뒤에 서울 매물 역대 최저 뭐 어쩌고저쩌고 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좋은 점은 항상 이렇게 상단에 떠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해야 되는 일들이 있지. 그래서 미리 알림은 이제 그때가 되면 딱 알려주는 그런 역할인데 다이나믹 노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떠있기 때문에 이걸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어플이 있었고요. 다음 어플은 쉘프라는 어플인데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어플들 보시면 알겠지만 평가가 다섯 개밖에 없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용하는 사람이 정말 없는 어플이기 때문에 아마 한동안은 무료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이걸 다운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하게 되시면 다양한 것들이 쭉 나오는데요. 저희가 쓸 건 자, 여기 보시는 이 메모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명언을 적어놨거든요. 기본적으로 edit를 눌러서 해당 내용을 지우거나 쓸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두 줄로 놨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을 하이드, 숨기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뜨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숨겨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 거고, 이거는 이제 왼쪽에 나오는 내용, 이건 오른쪽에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왼쪽에 나오는 내용을 눌러서 rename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이내믹 아일랜드 눌러서 세이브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launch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시다시피 왼쪽에 한니발, 오른쪽에 길을 찾거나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매일 볼 수 있는 그날그날 나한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이런 명언들을 넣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은 뭐 여러분 입맛에 맞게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여러 개를 세팅해놔서 이렇게 나오는데 하단에 내려보시면 메모 추가하고 싶을 때 이 두 번째 메뉴를 눌러서 추가하시면 되고요. 가장 재밌는 기능이 사진인데 이 Friend and Family 요거를 눌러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요. 원하는 사진을 추가하신 다음에 위치를 맞추시고 name 같은 경우에는 하트, 이모티콘도 되고요. 귀요미 이런 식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아이콘 요것도 숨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준비는 끝이고 세이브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launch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내가 무엇을 하든 뉴스를 보든 뭐 카톡을 하든 뭘 하든 항상 위쪽에는 우리 가족이나 뭐 친구 명칭과 사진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핸드폰을 할 수가 있고요. 길게 누르시면 당연히 그 사진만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재밌고 행복해지는 그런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에 또 보시면 소셜 앱 이런 것도 뭐 추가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있는 앱들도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add를 눌러서 오픈 앱을 누르게 되면 뭔가 렉이 걸려서 바로 꺼지니까 이거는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을게요. 다음은 다이내믹 X 어플인데요. 이것도 똑같이 앱스토어에 다이나믹 X를 검색하신 다음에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보세요. 한 개의 평가밖에 없습니다. 지금 요런 앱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는 모른다는 말이에요. 다운을 받고 열게 되면 제가 하나를 추가해서 두 개로 나오고 있는데 이건 아쉽지만 또 부분 유료 어플입니다. 하지만 무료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어플을 제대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삼 일 무료 체험 후에 유료로 전환되기 때문에 한번 체험해 보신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 업로드니 다운로드니 뭐 이런 데이터를 얼마나 주고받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오게 되고, 와이파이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cellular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지금 현재 데이터를 얼마나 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상 뭐 설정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지금 현재 프리미엄 버전이기 때문에 이런 게 지금 다 나오는 거고, 여러분들은 전체가 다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만 우선 기본적인 것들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놓고요. 스타트 액티비티를 하게 되면 업로드, 다운로드 이렇게 속도가 나오게 되고, 제가 막 인터넷을 열심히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영상을 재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거 같은 게 길게 누르면요, 조금 더 다양한 정보가 나오게 되고 왼쪽엔 트래픽, 오른쪽엔 업로드, 다운로드 이런 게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스탑 액티비티를 누르시면 꺼지는데 대부분은 이제 무료 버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무료 버전에서 어떤 기능을 쓸 수 있냐 보여드리면, 자, 우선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Start Island Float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자, 요 다운로드와 업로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운데 floating으로 뜨게 되는 겁니다. 자, 유료 버전이 아니지만 무료 버전도 좀 충분히 괜찮게 쓸 수 있는 기능이죠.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용량을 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 방법이고, 이게 눌러보시면 재밌는 게 이 floating 어떻게 작동이 되는 거냐, 영상에는 잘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동영상처럼 나와 있어요. 실시간으로 동영상으로 인식한 다음에 동영상을 floating 띄우는 그런 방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숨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숨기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게 굉장히 재밌는 기능인 거죠. 우측 상단 아이콘, 작은 아이콘을 누르시면 어플로 이동하면서 floating이 꺼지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이에요. 설정에 가서도 뭐 딱히 만질 건 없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쓰고 있는지 모니터링 할 때 굉장히 좋은 어플이었습니다. 다음 어플은 다이나믹 Lyrics라는 어플인데요. 이렇게 검색하신 다음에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여기도 보시면 열두 개의 평가밖에 없습니다. 열기를 누르시면 자, 이런 화면이 뜨는데 처음에 설정해야 되는 게 우측 상단 눌러서 음악을 연결해야 돼요. 애플 뮤직을 연결하시던지 스포티파이를 연결하시던지 해야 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도 안 쓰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굳이 필요가 없는 어플이 됩니다. 근데 굉장히 좋은 어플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시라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 애플 뮤직을 연동시켰고요. 애플 뮤직에서 노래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재생. 자, 아이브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요. 다시 그 어플로 돌아가게 되면 가사가 쭉쭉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라이브를 한번 켜볼까요? 이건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가까이 가져와 봤습니다. 아, 저작권 때문에 그만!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에 딱 맞게 가사가 계속 흘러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주 아주 재밌는 어플이에요. 더 재밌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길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가사가 두 줄, 세 줄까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재밌고, 그 아래 영어 내용이 한글로 해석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시면 독립적인 동적 선폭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기존에 굉장히 좀 작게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사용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거를 가장 긴 걸로 바꿔주시고요. 폰트 같은 경우에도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작은 폰트로 바꿔주시면 더 많은 내용이 한 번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번역 표시라는 게 있는데 한글 노래를 많이 들으신다면 번역이 필요 없겠지만 영어 노래 팝송 같은 거 많이 들으시면 번역 기능을 누르시면 굉장히 좋아요. 번역 같은 경우에는 하단 누르시고요. 왼쪽 하단 이 번역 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한번 언어팩을 다운받으라고 해요. 그 언어팩만 다운받으면 바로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유료 버전이 아니어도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위젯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위젯이 정말 좋은 게 애플 뮤직 위젯 같은 경우에 가사가 안 나오는데 얘는 가사가 나옵니다. 현재 노래에 맞춰서 가사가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유아이 같은 것도 굉장히 귀엽기 때문에 아주 좋은데 더 좋은 기능이 숨어 있어요. 하단에 있는 floating 창이에요. 자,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이제 노래 들을 때요, 요 floating 창 하나 열어놓으면 이제 뭐 인터넷 서핑하거나 뭐 할 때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 궁금해할 때 가사를 보시면서 다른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진짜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어플은 무료 버전이라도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짜리를 가입하실 때 칠 일 무료 이용권을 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 개월 이용권은 칠 일 무료가 없기 때문에 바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십이 개월 구독으로 먼저 칠 일 정도 사용해 보신 다음에 아 이게 나한테 꼭 필요한 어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때부터 제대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어플은 스티키 타이머라는 그 어플인데요. 이렇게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다운받으시고 열기를 누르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한 유아이들이 이제 펼쳐지고 있거든요. 이게 뭐랑 비슷하냐? 바로 이런 구글 타이머 아시죠? 이렇게 돌려가지고 뭐 삼 분, 오 분 이렇게 세팅해 놓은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띠리리릭 이렇게 알림을 알려주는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사용하면 업무 효율성이나 뭐 집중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게 어플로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기본적으로 제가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삼십 초 세팅을 딱 한 다음에 이거를 나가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왼쪽에 아이콘, 오른쪽에 시간, 이렇게 시간들이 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길게 눌러서 확인할 수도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보시면 이게 뭐 시간이 끝났다고 알림이 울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좋은 점은 뭐냐? 내가 스마트폰을 하고 있을 때 끊임없이 볼 수밖에 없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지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기서 더 유용한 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시간 말고 원한다면 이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한 시간, 두 시간 혹은 뭐 오 분, 십 분 이렇게 내가 직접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이모지를 바꿔서 설정한다든지 혹은 색깔을 바꿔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미리 설정해 놓은 게 있거든요. 우선 세 가지를 한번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최대 세 개를 올릴 수가 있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가장 긴 시간에 세팅 값이 나오게 되는데 길게 누르면 순서대로 쭉 나오거든요. 이게 왜 좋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아 딱 삼 분만 혹은 딱 오 분만 폰을 보다가 이제 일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이 약속을 잘 못 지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이 세상엔 이 볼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독적이에요. 하지만 이 어플만 있게 되면 이런 중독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오 분 세팅해 놓은 다음에 정말로 딱 여기 표시되어 있는 오 분만 스마트폰 사용하다가 내려놓는 게 습관이 되고요. 보시면 아까 세 가지를 세팅해 놨기 때문에 길게 눌렀을 때 세 가지가 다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Stop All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전부 다 사라지는 그런 기능이고, 여러분들 매일 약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뭐 여섯 시간 이런 식으로 세팅해 놓은 다음에 스마트폰을 그냥 사용하시면 약 먹을 시간쯤 되면 알아서 찾아 먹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아주 유용한 어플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아무도 모를 법한 다이내믹 아일랜드 꿀팁 이 탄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매번 똑같아서 질릴 법한 이 아이폰에 큰 생명을 불어넣는 영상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자화자찬 한번 하고요. 오늘 내용 좋았나요? 그 이벤트 있는 거 아시죠? 앞으로도 어마어마한 꿀팁 영상과 아주 유익한 영상들로 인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